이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박유천의 최측근과 한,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눴어요.
네, 어.
그래서 이제
어.
<laughs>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?
김대호의 오봉 연예 뉴스 이도경입니다.
뉴스 김대호입니다.
네, 여러분 우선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 주세요.
또 오늘 어떤 연예 뉴스를 가지고 오셨나요?
이제는 이름을 얘기해도 되겠죠. 이제 본인이 기자회견을 열었으니까 어, 바로 이제 박유천 씨 그리고 또 황하나 씨, 이제는 검찰에서 조사를 하는 단계가 됐습니다.
네. 아, 봤어요. 네. 음.
그래서 이 이천십오 년도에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올해 이월과 삼월에 필로폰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, 그리고 또 인정하는 부분, 인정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만, 가장 또 이제 충격적인 소식은 이 연예인으로부터 <clears throat> 권유를 받았고 강제 투약을 받았다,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경찰도 이름을 얘기를 하질 못했었죠.
네. 음. 아, 네. 네. 어.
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이 안 보이는 압박을 많이 느낀 이제 전 연인 그리고 결혼까지 약속했던 박유천이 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어, 본인의 입장을 어, 소상하게 전달을 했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서 이 헤어짐 이후에도 두 사람이 만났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인정을 했어요. 그러면서 어, 이 박유천 같은 경우에는 어, 본인이 굉장히 힘든 시기였고 그런 상황, 그러니까 이제 마약을 투약했을 때 어떤 피해가 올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.
음. 네. 네.
그러면서 이제 에, 물론 그 힘든 과정 속에서 무혐의로 됐긴 했지만 이 성폭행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굉장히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죽을 생각까지도 했었지만, 그러면서 우울증이 왔고, 그래서 그 뭐랄까 신경안정제 계통의 약을 먹긴 했지만 결코 마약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죠.
음. 네. 어. 어. 어.
그러면서 이제 뭐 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박유천에 대해서 지지선언을 하고 있고, 그러면서 어, 이 마약 사건, 연예인의 마약 사건에 대해서 엄벌을 처해달라, 아, 이런 그 입장을 이제 팬들이 이 전하기도 했습니다.
네. 음. 근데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황하나 씨가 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?
음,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만 이렇게 뭐 마약 사건에 있어서 조사를 받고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정말 박유천 씨가 뭐 했던 안 했던 또 본인이 이렇게 네, 말을 한 거예요.
네. 그게 다 뭐 단순하게 지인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얘기를 했고, 자신이 이제 그 이 구속이 되는 구속 적부심에서도 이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경찰로서는 이 그런 진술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그게 사실은 아닌 거거든요.
저는 네. 네. 네.
조사를 해, 하고 수사를 해봐야만 알기 때문에 박유천이라는 이름을 공개를 하지 않았고 좀 차근차근 내사를 한 것으로 보여져요.
네. 네.
근데 이, 이거는 이제 두 사람 사이에 지난 삼월 달, 그러니까 아, 황하나 씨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 내놓았던 글, 거기부터 연장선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음. 네. 아, 그때 어떤 글이 올라왔었죠?
진, <clears throat> 한 남자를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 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, 어, 경찰에서 진술할 때 황하나 씨가 지난해 연말에까지, 그 이전까지는 마약을 하지 않았지만 연말 때부터 한 남자 연예인 때문에 마약을 하게 됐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, 또 한편에서는 또 이제 황하나 씨가 아, 경찰 진술에서 자신이 이 잠에 잘 때, 잠을 잘 때 이 마, 어, 마약류를 투약했고 그다음에 구해오라 그랬다, 이런 구체적인 정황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몫은 어, 경찰이 이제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것 같은데,
아. 어. 네. 음. 어. 음. 네. 근데 또 만약에 박유천 씨가 정말 같이 했다라고 하면 이 또 박유천 씨의 <laughs> 기자회견까지 했잖아요.
음. 엄,
갔다 오셨잖아요.
뭐 회생이 불가능한 거잖아요.
그니깐요.
그래서 사실은 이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박유천의 최측근과 한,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눴어요.
네. 아.
그래서 이제 연예인 A씨에 대해서 폭이 좁아가는 과정이고, 결국은 이제 경찰에서 이 통신 기록에 대한 어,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사는 이루어진단 말이에요.
어. 네. 아.
그 상황에서 만약에 이 박유천이라는 배우가 지목이 돼 있는 상황에서 이 경찰 조사를 억지로 끌려가는 형태, 소환 조사를 하는 형태가 돼도 좀 이미지 타격을 입게 되는 거고, 그런데 또 그 안에서 그 무혐의가 나오게 된다 하더라도 부실수사 논란이 부-, 벌어졌었기 때문에 또 이번 역시 박유천이 연예인이기 때문에 봐주지 않았느냐, 이런 논란이 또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. 네. 그쵸. 네. 음. 그럴 수도 있네요.
그래서 진퇴양난 상황 속에서 어 제가 이제 좀 강하게 이야기를 했죠.
음.
본인이 어 언론이든지 뭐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든지 본인 입장을 전하는 게 그래도 좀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는 행동이지 않겠느냐 하면서 설득을 해가지고 결국은 어, 기자회견 자리가 아, 마련이 되어졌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결론이 어떻게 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 수 없지만 박유천이 기자회견을 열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마도 황하나 씨의 혐의 내용 중 가장 큰 필로폰 투약과는 관계가 없지 않겠느냐 하는 게 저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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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
어, 그리고 또 이 황하나 씨 같은 경우에는 이 필로폰뿐만 아니라 아, 우울증 치료약을 대리 처방받아서 이제 그 부, 어, 그 부분도 이제 불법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사를 받는데, 박유천 같은 경우에도 과연 이, 이 본인이 이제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 처방과 관련해서 어떤 불법적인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, 적어도 필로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황하나에게 강요를 하거나 구해달라고 해, 하지는 않지 않았을까.
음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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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
만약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을 열었다면 복귀가 사실 어려워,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는
네. 네. 음, 그러면은 만약에 이 박유천 씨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뭐 마약에 관여한 적도 없고 한 적도 없다.
음.
그러면 황하나 씨에게는 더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검찰 쪽에선 더 가나요?
어,
그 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어떤 네.
지금 만약에 이 상황 속에서 박유천 씨가 혐의가 없다 그러면 박유천 씨가 치렀던 이 명예훼손과 관련돼서 심대한 영향을 받은 거거든요.
네. 그쵸.
하기 때문에 박유천 씨가 황하나 씨를 무고로 충분히 걸 수 있는 사안이에요.
음. 아.
황하나가 아닌 줄 알면서 이렇게 무고를 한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무고 혐의로서 처벌받을 수 있는 사안인데, 피해자가 고소장을 제출해야만 되는 친고죄 성격이기 때문에 황하나 씨를 무고죄로 걸지 안 걸지에 대해서는 박유천 씨가 판단 내릴 문제이지 않나.
음. 어. 아. 네.
근데 여기서 또 청년루서를 얘기하면
네.
제가 봤을 때는 무고죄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. 일단 이제 경찰 수사를 통해서 무혐의가 난 거에 대해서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얘기하고, 그다음에 또 황하나 씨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 좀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본인이 반성한다면 이에 대해서 뭐 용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흘러 어, 갈 것 같고, 근데 또 이제 황하나 씨 같은 경우에 또 혐의 하나가 또 생겼어요.
아. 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뭐요?
뭐 톡에 이제 불법 동영상을 유포한 혐의에 대해서 황하나 씨가 이번에는 그럼 뭐 어, 또 어?
아, 진짜요? 아, 그 검, 그 조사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?
<clears throat> 예, 전혀 이제 버닝썬하고는 관계없는 부분인데, 그래서 이제 지인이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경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그 내사를 벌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혐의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.
아, 어머. 아, 또, 아,
한 상황이어서 좀 매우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.
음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연예계가 이제 마약 그 관련돼서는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도 절대로 나쁜 거 안 됩니다. 마약, 필로폰 안 됩니다.
그렇죠. 절대 필로폰, 대마초, 불법 어, 향정신성 의약품 불법 투약 절대 안 됩니다.
<laughs> 네. 안 됩니다.
절대.
여러분 건강하게 삽시다.
네.
알겠습니다. 자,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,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아, 구독 눌러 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